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검색창 킹싹, 킹싹 하면 양말, 양말하면 예, 킹싹. 여러분 킹싹 한번 들어오십시오. 그리고 구경하십시오. 여러분의 필요한 양말 거의 모두 다 있다고도 과언입니다. 국산입니다. 나라 사랑하는 마음, 여러분 필요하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많이 신는 두꺼운 덧신, 얇은 덧신, 모노 덧신 등등 다양하게 다 있습니다. 여러분이 킹싹에 들어와서 구매해 주시면 저에게 도움을 주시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유튜브 방송하는데 노력하고, 그리고 제가 지금 예, 씨앗 단계에 있는데요. 씨앗이 발화가 되면 새싹이 됩니다. 그때는 지금처럼 비대면으로 여러분을 직접 상대하면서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것, 또 여러분이 원하는 것, 네, 사진을 보여주시면 제가 도매하는, 네, 도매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러분의 취향을 맞춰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충, 이번에는 묘유충, 묘유충에 관해서 예, 설명 들어가기 전에 먼저 도면을 보시죠. 묘유충. 네, 충이란 건 서로 부딪힌다는 거죠. 묘, 토끼하고 닭이 부딪힌다는 얘기입니다. 네, 묘유충, 띠가 토끼띠하고 닭띠는 서로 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지, 지금 지지의 충, 묘유충. 예, 다시 한번 지장도로, 아, 수장도로. 자, 자는 약지, 손바닥 기준의 첫 마디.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열두 개. 자, 일, 축, 이, 인, 삼, 묘, 사, 진, 오, 사, 육, 오, 칠, 미, 팔, 신, 구, 유, 십, 술, 십일, 해, 십이. 예, 숫자하고 부호, 부호는 하나의 공식이니까 또 숫자 반드시 써먹으니까요. 같이 예, 숙지하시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동으로요. 수백, 수천, 수만 번 계속 하다 보면 네, 입이 마르고 닳도록 하게 되니까 자동으로 알게 됩니다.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예, 여유를 가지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하셔야 부담이 없고 또 머리에 쏙쏙 잘 들어가고 재미가 있습니다. 예, 모르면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예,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묘유충은 자, 축, 인묘, 예, 검제 두 번째 마디, 여기에 묘죠. 유는 바로 신 다음에 신묘, 새끼손가락 두 번째, 그리고 엄지 두 번째 마디하고 새끼손가락 두 번째 마디, 묘유충, 묘, 토끼와 토끼 묘자죠. 유는 당유자, 묘유충. 그러니까 토끼띠와 닭띠는 충이다 해서 묘유충. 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죠. 자, 화살표가 아, 화살표가 아니라 녹색은 묘목, 갑, 예, 묘목, 인목과 묘목인데 지지에서는 묘목은 음목이죠. 그래서 예, 목은 녹색 오행상, 그리고 유는 흰색 오행상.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묘유충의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뾰족뾰족 뿔이 나 있죠. 그래서 묘유충, 토끼와 닭은 충이 된다. 물상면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물상면으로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 물상면 빨리 이해를 하시는 게 좋잖아요. 또 기억이 남잖아요. 아하, 어, 토끼와 닭띠는 충이래. 어, 충이야. 어, 그러면 좀 되도록이면 좀 삼가는 게 좋겠네. 아니면 어, 결혼할 때 좀 그거는 피하면 좋겠네. 그건 이제 그거는 네, 여러분들이 그건 자유스럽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그 제가 충이란 것만 말씀드립니다. 꼭 뭐 하라 말 할 뭣도 못 되고요. 네, 또 되도록이면 부딪히지 않는 것이 좋긴 좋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자오충과 <clears throat> 사해충, 자, 자, 오, 예, 장지 끝마디가 오라고 그랬죠. 자, 죽, 인묘, 자, 죽, 인묘, 진사, 오. 그래서 장지, 아, 지지할 때 오는 음, 긴 손가락 끝마디야. 자는 첫 출발이야. 자오충, 충 및 충. 그래, 자오충과 사해충, 사는 예, 검지의 끝마디, 검지, 검지의 끝마디. 자, 죽, 인묘, 진사. 그리고 사해충은 해는 또 새끼손가락 마지막 마디. 사해충, 대각선 일곱 번째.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사에서 출발해서 해수까지는 일곱 번째. 예, 충은 일곱 번째 끼리 충이 됩니다. 그리고 예, 사 대각선, 사해충, 이렇게 사해충, 사해충, 자오충과 사해충의 자오는 예, 물상면으로 치와 그리고 말, 말은 또 충이랍니다. 그리고 사해충은 뱀과 돼지가 또 충이고, 그래서 자오충과 사해충이 북쪽과 남쪽, 여름과 겨울을 충이었다면, 겨울이 충이었다면 북쪽, 그러니까 자, 자, 자수는 북쪽, 수는 북쪽입니다. 예, 이, 예, 방위로는 오는 남쪽, 화, 화는 남쪽. 예, 북쪽은 춥잖아요. 물이 춥잖아요. 차갑잖아요. 그리고 오는 따뜻하잖아요. 나도, 나도 한 낮 정오를 말하니까요. 그래서 사해충이 북쪽과 남쪽, 여름과 겨울을, 겨울이 충이었다면 역시 사해충도 사화잖아요. 사화, 사화, 그리고 해수.
지금 자오는 음끼리고 자수 음, 오화 음, 그리고 사해충은 예, 사, 사화 양, 해수 양. 그래서 자오충과 사해충이 북쪽과 남쪽 정반대죠. 북쪽 남쪽 위치 방위적으로도 정반대죠. 북남, 남북. 그리고 여름과 겨울, 여름과 겨울은 극과 극이잖아요. 정반대 충이었다면 묘유충, 묘유충, 토끼와 닭, 물상면을 말해서 묘유충은 동쪽과 서쪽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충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묘는 동쪽, 묘목은 목은 동입니다. 묘목. 그래서 묘유충의 묘목, 을목이에요. 묘목은 음목, 음목 이 지지에서. 그리고 유는 음금, 신금은 양금인데 지지에서 유금은 음금입니다. 그래서 음과 음끼리, 네, 그러니까 동쪽과 서쪽, 묘유충은 동쪽과 서쪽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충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clears throat> 방위로 보자면, 예, 제가 도면을 보여드렸죠. 예, 충, 자, 글맹이 예조 그림 한, 하나만 나오고요. 네. 방위로 보자면 방위는 동서남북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방위, 예, 이치방자거든요. 방위, 방위, 동서남북. 그래서 방위, 방위로 보자면 묘목은 정동을 의미하고, 묘목, 을목이죠. 아, 음목, 묘목은 정동, 정동, 그래 정동쪽, 정동을 의미하고, 유금은 정서를 의미, 정, 아, 서쪽, 서쪽 정서, 유금은 정서를 의미합니다. 극과 극이잖아요. 동서 반대. 예. 월로 보면 묘목은 양력 삼월에 해당하는 기운, 그리고 유금은 양력 구월에 해당하는 기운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계절로 보자면 계절 묘목은 한창 때의 봄, 유금은 한창 때의 가을을 의미합니다. 네, 자연의 섭리를 학문화시킨, 네, 아주 기기묘한 이치에 맞는 이런 학문입니다. 네, 그래서 따라서 묘유충은 봄과 가을의 극한 대립을 뜻 의미하며 뜻합니다. 네, 봄, 봄, 가을은 반대지 않습니까? 예, 여름, 겨울은 반대지 않습니까? 극과 극. 예, 그래서 따라서 묘유충은 봄과 가을의 극한 대립을 의미합니다. 봄은 새싹이 피어나는 의미가 있고, 네, 다 느끼잖아요. 지금 봄 지나갔지만. 그리고 만물을 일깨우고 생기를 부여하는 인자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봄, 네, 묘목 봄은 새싹이 피어나는 의미가 있고 만물을 일깨우고 생기를 부여하는 인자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겨울에 꽁꽁 얼어서 네, 흙 속에 파묻혀 있던 봄이 되면 싹이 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새싹이 피어나는 의미가 있고 만물을 일깨우고 잠자던 겨울에 예, 얼어, 예, 꽁꽁한 땅에서 잠자던 만물을 일깨우고, 반면 가을은 엄혹하고 냉정한 기운으로 열매를 재촉하고 만물을 거둬들이는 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금, 금은 강단 있는 거잖아요. 그래야 결실, 예, 예를 들어 예, 낫 아니면 뭐 탈곡기 등등 그런 게라야 결실할 수가 있잖아요. 예, 트랙터. 그래서 금, 금은 가을. 예, 그래서 유금이 가을 뜻합니다. 반면 가을은 엄혹하고 냉정한 기운으로 열매를 재촉하고 만물을 거둬들이는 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거둬들이는 살기. 살, 말 그대로 죽일 사람 살기. 예, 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얼핏 봄과 가을은 놀러 가기에 좋은 계절이고 기후가 온화하여 의미가 비슷할 것 같은데 같지만 사주 명리적으로는 여름과 겨울만큼이나 상반된 기운입니다. 네, 이게 정확합니다. 봄, 여름, 겨울에 비해서 아주 지내기가 편하고 활동하기 좋으니까 느슨해져 가지고 정말 그런 것 같은데, 예, 상반된 기운이라 봄의 인자한 힘과 시작의 힘, 가을의 냉혹한 힘과 결실의 힘이 서로 부딪히니 한치도 양보할 수 없는 대립을 만들어냅니다. 극과 극이 부딪히니 네, 한치의 양보. 묘유충의 의미, 묘유충, 묘목과 유금의 충의 의미, 가로 열고 물질과 비물질, 자오충, 사해충에서 살펴본, 살펴본 바와 같이 여름과 겨울의 기운, 즉 수기운과 화기운은, 수는 겨울, 화는 여름, 수기운과 화기운은 비물질적인 의미가 강합니다. 네, 수와 물, 수, 아, 수는 물이고 화, 수와 화는 비물질.
오행 화와 수는, 오행 화와 수는, 예, 오행화는 네, 불이죠. 양금, 양화, 음화. 그리고 수는 양수, 음수. 오행 화와 수는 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정신적인 부분에 관여하고, 정신이라는 거는 말은 많이 들어가서 본일 있습니까? 예, 바람 본일 있습니까? 예, 정신 하나 예를 든 겁니다. 정신적인 부분에 관여하고 흐름과 기운을 관장하기 때문에 기혈, 예, 기운을 흐름과 기운을 관장하기 때문에 우리 삶에 실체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네, 왜 영향을 안 미치겠습니까? 물질에 비해서는 좀 덜 미쳐요. 혈액순환, 예를 들어 기혈이 순환하자면 사람 죽어버리죠. 아, 죽거나 아니면 네, 좀 예를 들어 중풍 같은 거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영향을 미치죠. 네, 정비물질이라 좀 정신적인 부분에 또 이렇게 순환하는 부분, 흐름과 기운 관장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이렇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네, 계속 이어집니다. 네, 이번에도 도면 하나의 설명이 계속 이어집니다. 하지만 오행 목과, 예, 오행 목, 과, 토, 금, 수, 그래서 다섯 개. 이게 오행이 우주의 기운이랍니다. 오행, 우주의 기운. 그래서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죠. 일주일은 일곱인데 일과 월만 빼면 오행, 일요, 일, 월 그것만 빼면 다섯 가지. 일주일에서 둘, 일과 월만 빼면 오행, 목, 화, 토, 금, 수, 우주의 기운. 네. 그래서 하지만 오행, 목과 금은 눈에 보이는 실제적인 부분에 관여하는 오행입니다. 목, 예를 들어 물상면으로 나무 같은 거, 금은 쇠붙이, 딱딱한 거, 바위, 돌덩이 등등 금, 보이지 않고 잡히, 보이잖아요. 잡히고. 그래서 눈에 보이고 만져지는 실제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오행이기 때문에 물질적이고 실제, 실체적인 의미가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논리 청양하고 이치에 맞지 않습니까? 네, 정말 정말로 우리 실생활에 네, 이처럼 아주 명확하게 예, 설명된 얼마나 좋은 학문입니까? 그런데 예, 이걸 모르는 분들은 미신 혹은 폄훼하고 그, 아? 사주 말만 나오면 아? 그 미신? 네, 정말 미신이란 미자 아시는 분 물어보면 대답 못해요. 미신 뭐 그걸 연구를 해서 이것처럼 체계화해가지고 미신의 논리적으로 쫙 해서 설명 제가 보고, 아하, 과연 이런 논리가 있고 이런 이치가 있구나 해서 수긍을 하겠는데, 막상 그런 사람들한테 물으면 답, 답도 못해. 미신이 뭡니까? 물어보면 대답도 못해. 네, 확실히 알고 이게 미신이라면 제가 이해를 하겠어요. 그런데 너무 폄훼하고 너무 미, 미, 미신이라고. 과거 술사들이 밥벌이용으로 너무너무 사기들을 많이 치고 등치고 맞지 맞추기로 등을 쳐먹었으면, 예, 예, 속된 말로, 예, 양해해 주세요. 예를 들어 속였으면, 속였으면 표준말로 속였으면은 그래도 밥벌이 값은 해야 되는데 밥벌이도 모두 속이니까, 아하, 저거 미신, 아, 사주 맞추잖아, 저거 별 볼 일 없어, 이렇게 폄훼, 아주 아주 우습게 봐버리는 거죠. 근데 진짜 이렇게 깊이를 알고 바르게 안내주면 절대 그런 말이 나올 수가 없지. 네, 계속 본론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자오충과 사유충의 경우 정신적인 부분과 연관되는 경우가 많고, 목과 금의 충돌인 묘유충의 경우 신체적인 부분과 연, 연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묘목은 신체적으로 좀 나옵니다. 특히 묘목은 간, 인체의 간, 그리고 손가락, 작은 뼈, 근육을 의미합니다. 목, 목. 예, 다시 한번 중요하기 때문에 이건 좀 기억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목은, 묘목은 간, 손가락, 작은 뼈, 근육을 의미합니다. 특히 신체의 전반적인 뼈들을 모두 묘목으로 분류합니다. 대신 유금, 가로의 유금은 폐, 우리 숨쉬는 폐, 그리고 인후, 인후, 목구멍 인, 예, 인, 성대, 작은 뼈를 의미합니다. 묘유충은 실제적인 발현이 크고 묘목과 유금이 모두 신체 기관 중 뼈와 관련이 깊기 때문에 묘유충은 기본적으로 뼈의 건강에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특히 사주의 구성에 따라 묘목이 약한 사람은 간 건강에 영향을 받을 수 있고, 유금이 약한 사람은 폐 건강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금, 극목의 원리가 적용되어 묘목이 일방적으로 타격을 받을 것 같지만 서로 각자의 계절을 대표하는 아주 강렬한 지지이기 때문에 대장입니다. 예, 좌우묘인은 대장, 왕지. 그래서 묘목과 유금이 모두 상처를 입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아로 만든 칼과 쇠로 만든 칼이 부딪히는 형국이니 서로가 타격을 받습니다. 묘유충의 의미, 가로 열고 지장간, 묘유충의 지장간. 네, 보세요.
묘 그림을 보시기 바랍니다. 묘목, 그리고 유금, 충이죠. 묘목의 지장간은 갑을이고 충은 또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뿔난 것처럼 나와 있죠. 그리고 유금은 경신입니다. 네, 갑을, 갑목과 을목, 그리고 경금은, 아, 유금은 경금, 신금, 그리고 경금, 양금, 신금, 음금. 네, 서로 음양끼리 이렇게 충돌. 갑경충과 갑경충, 을신충, 아주 지장간에서 정확히 아주 서로 양과 양끼리 또 음과 음끼리 충을 한다는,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갑경충, 을신충, 갑목, 양, 경금, 양금, 그리고 을목, 음, 신금, 예, 역시 음금. 그래서 양은 양대, 양끼리, 음은 음끼리 충돌하는, 예, 갑경충, 을신충. 이렇게, 예, 갑경충과 을신충으로 강하게 부딪힌다. 지지충은, 지지충은, 지지, 지지는, 예, 땅의 기운, 천간은 하늘의 기운. 그래 지지는 땅을, 우리가 딛고 사는 땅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지지충은 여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 여섯 가지 종류, 그러니까 열두 개, 지지가 열두 개인데, 예, 양, 양과 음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서로 두 개가 하나의 짝이 되기 때문에 이 곱하기 육, 양음, 음양, 그러면 십이가 되죠. 그래서 여섯 개의 지지충은 여섯 가지의 종류가 있는데, 여섯 가지 종류 충 중에서 가장 깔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좌우충의 경우 오화의 중간에 기토가 끼어 들어 있습니다. 지장간 안에 갑목과 경금이 깔끔하게 한판 대결을 벌이고 있고, 을목과 신금이 또 한판 대결을 펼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실제로 갑목과 경금보다는 을목과 신금이 더욱 강한 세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 왕지이기 때문에, 대장이기 때문에. 네, 감, 예, 갑목, 경금은 생기입니다. 생지. 예, 계절을 열어주는. 근데 묘, 묘목이나, 예, 을목이나 신금은 왕지. 어. 그래서 을목과 신금이, 그런데 재밌는 것은 실제로 갑목과 경금보다는 을목과 신금이 더욱 강한 세력을, 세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묘목의 정기는 을목이고 유금의 천기는 신금입니다. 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대장, 대장. 예, 정기는 을목, 그리고 유금의 정기는 신금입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기세 좋은, 예, 이번에는 설명만 이어지고 그림은 없습니다. 기세 좋은 양간끼리의 충돌은 요란하지만 실속이 없고 금방 충돌의 파장이 끝나버립니다. 하지만 음간끼리의 충돌은 그 여파가 상당히 오래 갑니다. 세력을 아주 강하게 가지고 있는 을목과 신금이 집요하게 전쟁을 벌이고 있으니 그 충돌의 여파가 실제적이고 현실적으로 콕콕 질러댑니다. 음간의 힘이라서 보기에는 연약하지만 실제로는 강하게 상대를 압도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묘유충은 충중에서 가장 파괴력이 크고 실제적인 영향력이 큰 충으로 분류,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장간의 요소가 워낙 깔끔하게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충으로 인한 불편함이 짧고 굵게 끝난다. 그로 인해 새로운 변화의 가능성이 크다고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사업을 크게 한번 말아먹고 다시 시작하는 힘, 지금 묘유충에 관해서 말씀드립니다. 아니다 싶으니 이혼을 하고 다시 새롭게 출발하는 힘, 건강의 위기를 크게 겪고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힘, 가족끼리 돈 문제로 갈등을 겪다가 관계를 끊고 혼자서 새롭게 시작하는 힘, 이게 바로 묘유충에 관한 설명입니다. 이 묘유충이 암시하는 힘으로 볼 수 있습니다. 힘이, 예, 가족끼리 돈 문제로 갈등을 겪다가 관계를 끊고 혼자서 새롭게 시작하는 힘, 이 네 가지가 묘유충이 암시하는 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한번, 사업을 크게 한번 말아먹고 다시 시작하는 힘, 그리고 아니다 싶으니 이혼을 하고 다시 새롭게 출발하는 힘, 건강의 위기를 크게 겪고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힘, 가족끼리 돈 문제로 갈등을 겪다가 관계를 끊고 혼자서 새롭게 시작하는 힘, 힘이 묘유충이 암시하는 힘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묘유충의 의미, 가로 열고 지지의 삼합, 삼합은 지지, 지지가 세 개가 모여서 합을 이룬 것, 즉, 예, 삼합이란 사회적인 합, 지지가 멀리 떨어진, 떨어진 지지 세 개가 모여서 합을 이룬다 해서 사회적인 합, 방합은 예, 가족, 형제 합, 예, 가까운 지지끼리, 예를 들어 인묘진 방합이잖아요. 그래 가까운 지지끼리 세 개가 모여서 합을 이룬 방합, 계절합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예, 지지의 삼합의 관점, 관점에서 보면 묘목과 유금은 모두 왕지에 해당하는 지지입니다. 제가 왕지 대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해당하는 해, 묘, 미, 삼합의 왕지 묘목 중앙에 있다고 해서 왕지 대장, 계절, 계절의 중앙에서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하는 대장. 그리고 사유축, 삼합의 왕지 유금. 지지의 삼합의 관점에서 살펴보면 묘유충은 왕지와 왕지 사이에서 일어나는 충돌입니다. 계절을 대표하는 왕성한 기운의 충돌이기 때문에 그만큼 에너지의 크기가 크고 변화의 양상이 깔끔 단순하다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대장과 대장끼리 한판 승부이기 때문에 묘유충의 모든 에너지가 모여든다. 혹은 주변의 힘들이 묘유충에 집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묘유충은 왕과 왕의 일대일 대결이기 때문에 충후 결과로 인해 한쪽이 완전하게 굴복하게 되는데 그, 그만큼 깔끔한 결과가 도출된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왕이 졌기 때문에 모든 것을 넘겨주는 것입니다. 이는 묘유충이 가지는 극단적 성패, 이중적인 성격 혹은 양단 간의 결단을 잘 내리는 성격과도 연결됩니다. 묘목과 유금의 힘 결국의 결과 힘의 세계가 한쪽으로 급격하게 기울기 때문에 인생의 성패가 극단적이고 생각의 방향이 극단적으로 드러납니다. 지나간 과거의 모든 것을 잘라낼 수 있는 결단력도 여기에서 나오는 힘입니다. 묘유충의 의미 정리. 가, 봄과 가을의 극한 대립, 한치도 양보할 수 없는 대립. 나, 오행, 목과 금의 특성, 뼈의 건강, 폐, 간의 건강에 관여. 다, 지장간의 특성, 아주 깔끔한 결론, 질질 끌지 않음, 실제적이고 직접적인 충돌. 라, 왕지와 왕지의 충돌, 극단적 성패, 결단을 잘 내리는 성격. 이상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계속 이어질 겁니다. 다음 시간엔 인신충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